안녕하세요. 장군아 일로 와봐. 너 왜 나만 오면 도망가냐? 일로 와봐. 아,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라연아, 이리 와, 라연아, 이리 와.
어떻게든 먹고 살아야 돼. 나야 이리 와.
라연아, 보스도.
일로 와. 자, 자, 아니 너 궁뎅이 보이지 말고 얼굴 얼굴 얼굴. 자, 아니 궁뎅이를 보이지 말고. 자, 앉아, 앉아.
어, 보스도 왔네.
어, 벌써 너 궁뎅이 보이지 말고 앉아. 아이고 도망갔다. 자, 두 발. 아, 아 물지 마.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도 개한테 치이는 여자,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보스 엄마 양띠입니다. 아, 야야, 잠깐만. 오늘은요, 아, 날이 굉장히 덥네요. 이제 개고생이 시작입니다. 아, 근데 본격적인 농사철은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왜 이때 와가지고 이렇게 개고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왕빠,
예!
운하 파요?
아, 힘들어.
이젠 하다 하다 운하까지 파냐?
이거 흙이 많이 생겼다.
응?
흙이 많이 생겨서. 어, 그런 거 아닌데. 언니가 대신 달려서 빨리 파는데.
근데 언니 이거 너무 깊게 파는 거 아이가? 그,
뭔가 성함이 있지 않을까?
아니 그렇게 깊게 파면 언니 그럼 나봤자 구획 정리가 안 돼. 해봐, 이게 봐봐라.
공 집어넣자, 그.
아니 이게 그렇게 파면 언니 사람 지칠 것 같은데요? 왕빠, 생각이 뭐예요?
어? 몰라.
아니 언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해봐, 한번 나가볼게. 그래도 파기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응, 그렇죠.
봄은 봄인가봐요.
흙이 많이 생겼어.
네, 흙이 많네요. 아, 아따 오지다 은경이 진짜 잘 팠죠.
여기 원래 흙 없, 없는 데인데.
걔?
좀 더 넓게.
뭐?
넓게.
좀 더 넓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인간 두더지야.
어. 야, 이쪽, 나무는 이쪽으로 놓고 이쪽으로 들어도 될 것 같아.
야 근데 무슨 뿌리가 생겼습니다. 뭔 뿌리지 이거? 약초 뿌리인가? 뿌리 캤다. 언니가 무슨 저 파 같아.
부추 같아, 부추. 저 파형님의 저기 친구들.
아 부추. 그것도 부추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네.
음. 부추는 부추. 여러분 부추 캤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삶의 노가다 현장입니다. 이제 시작하자마자 원래도 변함없이 노가다로 시작을 할 것 같아서 원래도 양띠는 진짜 오지게 개고생만 할 것 같습니다. 벌써 노가다니까. 그러니까 왕빠 지금 여기 뭐 하는 거?
이 구획, 여기, 이 뭐예요, 이거? 구획인가?
구획.
네.
저는요 언니들이 여기 무슨 저기 안에 먼지 들어온다고 구획, 저 왕빠는 무슨 쿠바식 텃밭? 쿠바식 텃밭을 만든다 그러고 용띠는 구획 정리를 한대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개똥이다 진짜. 하여튼 용두사미도 아니고 진짜 시작만 거창하고 끝에 가면은 후지부지.
아니, 이거 흙을 파지 말고 그냥 위로 얹으면 안 돼요?
지금 좀 파서 좀 둘러주지.
아니, 그러면은 흙이 쌓이면은 또 언니.
그러니까?
응. 다른 사람들도 보면 그냥 위에 얹던데.
걔가 결론 뭐냐 지금 나만 애시게 파가지고.
하다가
<laughs> 나 진짜 이놈의 언니들 진짜.
왜?
내가 그래서 아까 처음부터 그렇게 파지 말라 했지. 에휴,
야, 언니야, 너가 좀 해. 근데 너 완전 힘들어.
진짜 저리 꺼져. 힘도 못 쓰면서 맨날 나만.
야, 우리 너무 일을 해서 그래.
에이, 누군 일 안 했나? 해봐.
언니 그냥 이렇게 놔. 어차피 위로에 계속 쌓여야 되니까 언니.
이게 처음부터 얘기하든가.
아, 알아갈 줄 알았지.
이만큼 파놔가지고 무슨 알아갈 줄이야.
이게, 이게 이렇게.
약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인조잔디도 잡고 이렇게.
아니, 이, 이거 이렇게. 응, 응, 응.
음.
응.
이렇게.
응. 그래도 조금 파야 되겠어, 미경아.
에이구 참.
자,
아니 언니 여기로 그 저기 뭐 쌓일 생각을 해야 돼.
그래도 조금 파야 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잔디를 한꺼번에 누, 저기 누르면서 이렇게 하는 걸로.
땡. 에휴.
난 합리적인 것 같은데.
진짜. 제가 보기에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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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에는요 여러분, 두 언니가 다 땡입니다. <laughs> 이게 뭐냐고 지금.
너가 제일 땡 같아 내가 보기엔. <laughs>
예? 그러니까 팔 거냐 안 팔 거냐.
난 안 파야 된다 생각해.
조금만.
근데 저 사람은 계속 언니 이렇게 쌓고 계신데 지금.
그냥 이렇게 쌀 거야.
아?
언니 이렇게 해, 그냥. 그냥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말라니까 이렇게.
그렇게 이제 좀.
근데 언니 <laughs>
응. <laughs> 왜 올라갔어 여기.
응.
역시 우리 편 최고.
야 버스도 불러라 뒤에 보스 있죠.
편을 불러다. 그냥 여러분 저는요 그냥요 가만히 앉아서 그냥 놀고 보고 싶어요. 그냥 언니들이 지 입맛대로 다 하라 그러고 어차피 내 의견은 듣지도 않을 거니까. 그지?
야 양띠 놀지 말고 일해 빨리.
응?
빨리 일해.
진짜 나가 어이가 없어 지금. 언니는 그냥 하다 그래 또 뭐냐 저거.
그냥 언니 생각하고 얘기한 거야 저렇게 언니는 아까.
응? 그게 어쩌고 다 치우지 않으면 다시 난 또 일날 고생하냐.
응?
저거 다 치우지 않으면 난 또 고생하냐.
아니 저 안 하면 바람 불면은 인조잔디가 건져줄걸?
인조잔디가 바람에 날려가진 않잖아.
걷어진 거 안 봐봤어?
근데 언니 이까짓 거에 떴다.
응. 하나 나의 친한 좋아하다.
여기가 자갈이 많아서 파기가 힘드네요 여러분.
하지만 그냥 그 위로 그렇게 해가지고.
언니 파래매. 아 진짜 어느 장단에 춤을 춰 진짜. 무슨 파래냈다 파지 말래 했다.
언니 그냥 그냥 나.
아 진짜 얘네.
언니 힘들어. 여기로 아예 땅도 파야 돼 언니.
에?
응 힘들어. 아예 땅, 땅, 땅 파야 되는데. 다 이따 왕골 구멍이 신다 언니.
에휴 진짜. 나 땅 왜 파야 되는데.
아, 땅 파야 퇴비 섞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삼주상으로 그냥 그서 불면 되지 뭘 또 파. 우리 고수 도망감죠. 고수 너도 왜 구석에 들어간 냉면아 나와. 나와 이년아. 더 죽겠는데. 나와 빨리. 나와.
이거 나와.
당신은 어떤 됨 나는데 와서 영상 잘 찍고 되는 거 맞나? 영상 산으로 가면서 빨리 가래 진짜고.
<laughs> 아니 언니네가 협조를 안 했잖아.
아니 그건 너가 잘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대단해. 어서 영업이 좋고 닮아.
그러니까 영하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재료가 모질라.
응. 모자란 거는 저 저기 아래도 깔려 있는 거 있거든.
어.
그 다음에 좀 더 연장하면 되지.
그러니까 따로 하지 말라고.
응.
네, 저는 여러분 오늘도 여실 느꼈습니다. 저희 언니들은요 용두사미 주제가 없어요. 사람이 일관성이 없어.
얼마나 언니? 짜이. 우리 용도 사부야 왜 이래?
이게 불길이 생겨.
블로크가 없다니까.
이거. 이거 도, 돌로 쌓으라고 지금 이거?
그때가 돌 그것도 나한테 시킨 거 아니야. 돌로 이제 그래 그래 그래.
누가?
언니가.
예?
응. 아, 돈 어차피 어차피 시켜야지.
그러니까 시킨 거 저것도 용띠가 나한테.
이거 시켜야 돼.
시키면 이렇게 시켜야지.
그러니까 이게 참이 언니들이 나만 시키고 해.
언니가 놀아?
자, 누군 놀았나?
아니, 너를 시킨 대로 하는데 우리가 일은 더 하는 건데?
당연한 거 아니야. 원래 언니들이 일 많이 하는 거란데.
자, 다른 데 언니들 더 안 해라.
다른 데 가고 살든가. 나한테 와가지고 지랄이야.
엄마. 아니, 다른 데 안 살고 너를 좀 시키면 안 될까?
안 돼. 내, 내, 언니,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나의 목표는 뭐다? 놀고 먹는 거.
우리 나가지마 민경아, 누가 먹는다.
아, 빅마우스 어때? 잘 쌓고 있는 거 같아?
응.
항상 영혼이 없구만. 어때? 괜찮아? 오지다 진짜 잘했지?
잘 고정될 건가?
응?
잘 이 자리 계속 유지하고 있을 건가?
이 자리 유지하겠냐고?
응.
유지 안 하면 벌써 날아갈 거다 마.
겨, 하긴 겨운 안 하겠지. 제 보스. <laughs>
와 언니! 야 찌그러 짜이.
짜있지?
누가?
응, 보스.
오늘 영상 언니 보스가 살린다.
왜 그래?
아니 또 부러 지금.
힘은
연밭에 들어.
너무 많고.
거기 탭이 났다 이년아.
탱크 같지.
농사지 지금 섞으면.
또 걸었지 지금. 아 엄마가 탭이 나신데 잘 허래 섞어주면 가 그래.
<laughs> 아, 아 여기서 눕쟁.
응?
여기 눕쟁.
보스야 거기 좋아. 언제 들어왔어? 제 딸입니다. 이게 연이거든요. 연통이에요 연통. 이제 물 채워야 놔야 되는데 그건 또 언제 와가지고 응? 오늘 또 엄마 집에 가 그래도 물 시키게 만들었나? 뭐냐 이거? 응? 뭐냐 이거? 예쁘게 생겼죠? 잘 닮았죠?
영상 다 가고 있는 거 맞아?
아니. 언니 김 이거는 저쪽으로? 어쨌든 완성을 해보자고. 자, 라이언 하나 물어, 물어봐. 라이언, 빨리 하나 물어봐. 언니 근데 이건 어떻게 세워?
이게 겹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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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언니 봐봐봐. 어떻게 잘 되고 있어? 일로 와봐.
그치, 저거면 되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응.
보수가 또 언제 나왔어? 야, 대훈아, 봐봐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좀 그럴싸하냐?
말을 못, 말을.
뭐야, 언니가 허리내도 그래. 언니가 초치고 앉아있어. 왜?
아, 난 똑같은 소리 얘기했어.
원래요, 여러분, 이거 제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굳이 이걸 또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용띠가 자기, 뭐지, 우리도 이제 조금 우아하게 살아보자.
선아, 좋네.
뭔가 좀 세련되게 해보자 하면서 지가 다 일 벌리, 이제 불질러 놓고는 정작 하기 시작하니까 수습은 나 몰라라 하는 거 보세요.
누나 아무나 나 끝까지 하지. 야, 아까 통 어디 가는 경아?
무슨 또?
아, 내버려 저거라도 갔다.
언니랑 모질한 대로 하자. 언니한테는 오줌,
아니, 여기 돈, 돈 하나 경아 다음에 하나.
오줌 두 개. 나와. 나와.
야, 좀 고마워해라. 아이, 진짜.
영상 찍었나? 이런 게 재미아냐?
어.
미친 거 아니야?
죽을래? 나한테 허리를 더 동생한테 하는 지셔리 좀 보고 줘.
어, 언니 있는데 그래서 젠타리를 들어. 하나 일로 와.
장군.
비켜, 씨. 장군 너 나와.
자, 나와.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미쳤어, 빨리 와.
다 비켜!
애들이 보기에도 걸짜리 미친 거 같아.
아, 모지다 진짜. 진짜 언니는 나오시면 어떨 거?
그래, 일로 와, 그래, 일로 와.
테리 테리 테리.
그래, 일로 와, 그래, 일로 와. 벌써 일로 와라.
응.
왜 저러니?
됐다. 아. 여러분, 퇴비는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 짠! 멋있죠?
이쪽으로 하려고.
언니 퇴비 또 있어? 언니 퇴비 또 있어?
응? 어허.
어서? 자, 그럼 여러분 이제 퇴비를 뿌렸고
야, 그거, 그거, 그 쓰레기, 그거 위로 봐봐, 쓰레기.
구획 정리도 했고 퇴비 뿌렸고 이제 제가 흙을 갈겠습니다.
뭐, 이거 해가지고 지금
아니, 큰데 모공이네, 우리도 보고, 야, 이거, 이거.
하도
요건 아니야. 야, 요거는 쓸 거 아니야.
갈러 갑니다.
그것도 그냥 여러분 대충 갈면 돼요. 대충. 이렇게 대충. 보수야 나와. 엄마 일하잖아. 일하잖아 이년아.
이게 언니 이거 얼마나 가면 될 건고?
뭐가
상추.
상추 방으로 두개 많아.
언니 그냥 한 줄씩 갈면 된다께.
너무 그쪽은 하지 마냐. 그쪽은 잘 안 돼.
그냥 이, 이, 이쯤만.
응.
아따 오지다 진짜. 야, 오늘 은경이 오시면 진짜 언니가 농사 어떤 지을 거냐.
농사 특히 너희들은 잘 되는 아니다.
응?
특히 너희들은 잘 되는 아니야.
아, 아 체력 변전돼.
봐봐, 몇 번 타지 말는데.
나가?
아 힘들어. 자 여러분 이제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요. 일단 상추. 모든 이제 정석 아니겠습니까? 농사를 처음 시작할 때 제일 처음 시작하는 이제 작물이 상추. 그 다음 상추랑 뭐 갈기로 했지 오늘? 치커리? 상추랑 제 생각으로는요 오늘 상추랑 레드 치커리 두 종류만 일단 파종할까 합니다. 어. 용띠가 비트랑 열무 갈라고 씨 줬는데 조금 이럴 것 같지? 그래서 이제 오늘은 두 가지만 하고 요거는 또 파인데 언니 아까 파뿌리 어디 갔지? 파뿌리 어디 갔노?
어?
파뿌리.
여기.
파, 파는 또 어디다 심어놔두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갈고 상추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